呃，人民币的话，十五万左右。自适应旋转，它是根据软件。它是七百一十五毫米的。嗯。他那都是现在大约一个月的。这左右，你随便点，你点哪边？下三 D。嗯啊，三 D，对对。看到了是吧？哦咱们再晚一会儿，这边是要拦车。哦哦。哇，速这个班 몸이 뒤로 확 제쳐지네요 지금. 음성 인식이 빨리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. 차의응 음... 음... 여기가 북경에서 제일 큰 비아디 전시장인 것 같아요. 요즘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많으니까 그 중에 제일 큰 회사 비아디 한번 와봤습니다. 촬영을 오케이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. 네네. 히네영네게네주네요네큽네다네금네가네류네많네요네 u 네도네고네용네도네고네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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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. 아, 한국에요한국요 <유가>? 어, <유가>? <S> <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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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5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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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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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렇게 공간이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공간이 되네요. 이렇게 일반 s e 보다좀 작은 것 같고, 사양을, 사양을 한번 봐야 되는 거요 充电的话，大约一小时左右，然后续航里程是五百公里，比较远，续航能力比较长的吗？比亚迪现在的新能源汽车续航能力最长的是七百公里。嗯、哦，它的一些特色功能吧，比如说在于智能化上面啊，这个它是可以咱们做到自适应旋转，它是根据软件的那个适配情况，它选择竖横屏或者是竖屏，可以就是举个例子，你看，然后咱们可以。 就是这样的话，它是竖屏，的就比较好用。但是如果咱们选择要看一个电影啊，或者其他的一些的看一些视频的话，我们横过来要效果要更好一些。是完全可以通过语音来控制它的一些功能，比如说空调、天窗、车窗以及它的那个呃多媒体软件。我给你演示一下啊。嗯。你好，小迪。嗯。打开天窗。哦。哦。播放音乐。

那、嗯、现在现在他并不需要这这些，这种的反而是更高级一些了。嗯嗯，格他没种这这三，这个是最便宜的嘛？对、啊。哦，这个呢多少钱？十万。十万。哦。为什么便宜？他们所用的材料啊，包括其他这些不一样，而且这个要小一点，级别要低。对，嗯、这个所以说他就。嗯 이라. 충전된 거파 400 공연, 야. 아, 이게 좀간단하네 여기는. 페이지 아, 에那个 제가 이 그게 근데 이런 거는 다 똑같네요. 요런 거는 이렇게. 와, 이렇게 하는구나. 그렁크를그래도 어느 정도 있고 요 위에도 올릴 수 있고. 캠핑카나, 뭐, 약간, 그런 식으로 좀, 레이즈용으로 지금 나온 것 같은데. 이 차는 가격이 지금, 한 15만 원 정도, 3천만 원 정도네요. 이 차. 이게 제일 비싸구나. 이게 30만 원짜리가 있네. SUV는, 제일 싼 거는 한 2천만 원부터, 제일 비싼 거는 한 6천만 원 정도. 승용차인데 이 가격이, 어 이건 좀 싸네요. 중간 가격이 한 12만 5천. 나름 뭐 안에 디자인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. 그러니까 보통 지금 승용차가 제일 싼 거는 한 2천 3,400만 원부터 비싼 거는 한 지금 제일 비싼 차가 있다 고 그러는데. 哦，这个多少钱？二十七万。对、yeah.，一千这个车它续航是最长的了，但是七百一十五公里的，是目前比亚迪最好的轿车。一个人 천연가죽이라네요. 천연가죽. 아, 등이불능 아. 아, 등이불능사 매달에 2만 달러. 네, 네, 국내의화평은大概是5 3 0 0 0 0台然后全球的话4 0 0 0 0台左右 배편아. 비이징 글로벌 각 địa phương 지역도 똑같아요. 비자베 중국의 경우 대 40块人民币左右. 它的非常 와, 스마. 전 점이 있는데, 이게 지금 충전, 충전소, 충전소. 그리고, 이렇게 하면은, 가격도 나오고, 1.7kg. 1kg. 어, 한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계절계 전도 있구나. 와 충전 엄청 많네. 샤홍점도 시 음, 빨간 점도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네요. 오, 이 충전소도 이는 뭐죠? 그러면 아파트인가? 아, 이런 식으로 무슨 상가 안에 있는 그런 충전소도 이렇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나 보네요. 빨간 점이 되게 많거든 여기가. 그러니까 한 2, 2km 안에 지금 충전할 수 있는 곳이 한한 20군데 정도 된다는 얘기네요. 아, 이 차예요. 시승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렇게 직접 또 시승도 할수 있게 해 주는구나. 1 5 5 음. 그냥 그냥 야, 주변을 다볼수 있네. 그냥 一下就透下有什障物也能看得到 음. 바닥도볼수 있고. 주변 360도 다볼수 있어요. 와. 음. 3 d 3 d 你想怎么看它的，哦、你就怎么动就可以了。嗯，师傅，这个小红点儿，这个小红红色的，这是后边没系安全带。嗯、这是电量，百分之九十九的电量，续航五百零七公里。哦，哦你好，感受一下加速吗？加速有推背感。可以可以。可以好，来，请坐稳，嗯、感受一下加速，有、嗯、加速有推背感哦。哦，哇，这个不。 五米底座，哗唧扯进来这个，可以吧？是不是有推着？对，哦。推着咱们。哇。动作。一百公里啊，七点三秒。零百加速七点三秒，静音效果也比较好。你看，我给你打开窗户。哦。外边的风噪、胎噪。哦。外边声音大不大？哦。对，咱们再关上，你看里边的静音效果。嗯。你好，小迪。在呢。打开行车记录仪。 记录仪，开启。行车记录仪是自带的，比语音交互更方便，也是为了驾驶更安全。打开遮阳帘。好的，遮阳帘打开了、嗯。我们从音响里听这个。 빨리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망취检석 서부에그 작은 삼겹살 시골에 그 작은 삼겹살이 밝아 방금 그 차를 보니 보셨죠? 저희는 좀 이따가 옆에 남자들 저희는 빙신을 싫어하지 마세요 빙신이 안안전해이안전의방식티로 저희에게 알려드립니다 선생님 앞가있 제가 그 경계를 알려 드릴게 감상해보세요 뒷면의 감상해도 지금 승차감이 嗯. 역시 전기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조용하고 现在完全么，就特别偏安거든东都不都，到红绿灯之后，这哈到红绿灯这有个自动驻车 A，嗯、啊、它就是自动驻车了，嗯,嗯对，这样呢，<吗>这样的话呢，就是在等红绿灯的时候，嗯、你不用长期踩去踩着刹车，哦哦绿色的灯绿灯的时候一点油门，它就变成灰色的了，嗯、绿灯的时候直接点油门就走。 嗯，这时候你可以释放一下双脚。嗯，那个，这上面所有的 A P P 都可以下载。A P P 所有的 A P P 都可以下载。哦。那个就是排练的过程。嗯、哦哦、嗯，这个特别方便。哦、手机、嗯、手机能做到的，这上面这个都能做得到。嗯、它就是。那 Handphone 我都看的了手机一样的嘛。对对。就搜百度。搞定啦。 这 A P P 相机对天气，高德哦，车辆设置，微信啊，微信都可以，抖音，爱奇艺还支持分屏，嗯还支持分屏，旋转，嗯，支持分屏，这不两边嘛，是吧？啊，爱奇啊，给老师不是车机这响应还挺快，是吧？嗯。这车机每个月送给咱们五个 G 的流量，连续送两年。 如果你要是导航、听歌，这五个 G 就足够用了。嗯、如果你要是追剧的话，两三天就可以用完。嗯、如果要是说咱们用完了之后，嗯、就把手机热点打开，分享。嗯、你两年以后呢？就是你说你咱们想买流量，在这上面 APP 上、嗯、可以花钱买流量。嗯，好了，那就那就进去了啊。嗯。啊，给这么多。谢谢啊。 <목소리> 음, 음. 야, <목소리> 야, <오늘 승차> 아, 형, 뭐, 그치? 이야, 오늘 순차 잘했습니다. 아, 세세, 아, 세세, 자, 이제. <목소리> 아, 아. 시선도 이렇게 할수 있게 해주고, 서비스가 참 좋네요. 아, 이.